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팀장입니다. 이 차량 요즘 정말 핫한 차량이죠. 당연히 차량이 너무 좋아서 핫한 것도 있고요. 그거 말고도 엄청난 할인으로 마지막 2023년형 물량을 다 털어냈기 때문에 그 할인율이 어마어마해서 정말 핫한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아쉽지만 현재 i7을 포함한 내연기관 740i, 740d, 750e 이런 차량들도 물량이 거의 다 빠져서 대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기는 하지만 아주 좋은 프로모션을 받을 수 있을지는 BMW 샵 온라인에서 담당자 오세준을 선택하셔가지고 계약을 해주시면 최대한 좋은 조건 맞춰드리겠습니다. 이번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차를 여러 대 구매하셨던 법인 대표님이세요. 기존 차량 중에서 M8 그랑쿠페 컴패티션도 있고요. 그리고 320i 차량도 있고, 그리고 현재 i7 7시리즈 차량도 추가로 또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법인 재구매도 들어가고 현재 기본 프로모션도 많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효율적인 운용 리스를 사용해 주셔서 여러 지원까지 모두 챙겨가신 그런 고객님이세요. 차량 지금 반도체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옵션이 빠져서 들어오는데 그 중에서도 내가 원하는 옵션이 들어가 있는 그런 차들도 있어요. 그래서 요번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오토 도어는 빠졌지만 스카이 라운지 썬루프가 들어간 그런 옵션을 선택해 주셔서 출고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현재 지금 검수하면서 지금 스몰 토크를 하고 있는데요. 주유구 쪽에 보시면 좀 전에 전기 충전기 보셨죠? 이 차량은 전기 차량입니다. 7 시리즈를 포함해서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꼼꼼하게 체크해야 될 부분이 많은데요. i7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은 전자장비들과 너무 고급스러운 가죽들이 마감이 돼 있어서 검수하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립니다. 일단은 지금 썬루프 쪽 조명 들어가는 라인 보이는 거 요걸로 이 옵션이 들어가 있다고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점검해야 되는 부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저는 영상 찍기 전에 한 30분 이상 투자를 해서 모든 기능들 다 작동을 해봤고요. 당연히 이상 없이 작동 잘 돼서 한 번 더 검수를 하는 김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면서 저희 구독자 고객님들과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일단 핵심적인 기능들이 있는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라운지, 시트 라운지 포지션을 만드는 겁니다. Executive 라운지가 있는 옵션인 차량만 기능이 작동되고요. 현재는 740D 디젤 말고는 나머지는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만 구매하실 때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시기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안마의자에서 무중력 모드를 만드는 건데 진짜 편합니다. 그래서 이 시트 다 전동으로 움직이고 터치 패널로 움직이니까 작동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는 제가 출고하기 전에 이렇게 꼼꼼하게 다 조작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핵심 기능 중에 하나인 시어터 스크린, 이것도 작동 잘 되는지 테스트하고 있고요. 이거 테스트하면서 블라인드들도 다 작동이 잘 되는지, 모니터에 불량 하소가 있는지 없는지, 터치는 잘 되는지 이런 것도 꼼꼼하게 체크합니다. 시어터 스크린 때문에 맨 뒷유리는 거의 암막 커튼이 올라옵니다. 다 작동되는 부분은 이상이 없고요. 외장 한 번 더 천천히 둘러볼게요. 검정색 i7 M 패키지는 정말 스포티하고 젊은 느낌을 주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런 부분 당연히 다 이상 없고요. 지금 이런 부분 마감재들도 다 고급스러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혹시 손상이 있는지 없는지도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려요. 지금 시어터 스크린과 라운지 시트가 작동되어 있는 모습으로 실내를 한번 훑어봤는데요. 특별히 이상사항은 없고 모든 기능들이 작동이 잘 됩니다. 그리고 새로 바뀐 인터페이스들은 더욱더 첨단 차량임을 보여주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따로 경고등 들어온 거 없고 지금 시트도 잘 접히고요. 지금 카메라로는 조금 애매하기는 한데 이 시트가 이렇게 앞으로 접혀도 잘 보입니다. 사이드 미러. 예전 7 시리즈랑은 조금 구성이 다 다르게 돼 있어서 잘 보입니다. 일단은 차량 이렇게 살짝살짝씩 움직여 보면서 센서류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요. 요거 간단하게 테스트를 하고 이제는 차량 출고 준비하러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 작업 부위가 좀 여러 군데 돼요. 고객님이 원하시는 그런 작업 부위가 있어서 그것까지 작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 그래서 다 작업 완료된 대로 한 번 더 훑어보면서 출고 준비하는 거 안내 드릴게요. 이렇게 다 터치로, 앞쪽에서도 터치로 모니터 접고 펴고 다 할 수 있으니까 뒷자리에 VIP가 탑승하신다고 하더라도 앞에서도 컨트롤이 가능해요. 작동은 당연히 다 잘 되네요.
이렇게 출고 전까지 끊임없이 시간 날 때마다 계속 체크해 드리니까 믿고 맡겨주세요. 그러면 작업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작업이 다 완료된 BMW i7 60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입니다. 보통 출고할 때보다 지금 추가 작업이 좀 들어간 차량이에요. 눈치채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아까 작업 전이랑 작업 후랑 썬팅하고 유리막 코팅하고 PPF 생활보호 패키지 작업하고 그거 말고도 뭔가가 좀 느낌이 다르다는 걸 알아채셨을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잘 보면 차이가 눈에 확실히 들어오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떤 작업을 했냐면 그 나머지 기본적으로 해드리는 작업 이외에 크롬 죽이기라는 크롬 장식품들의 검정색 유광 wrapping을 입혀서 크롬 죽이기, 크롬 delete 작업을 했습니다. 일단은 작업 다 완료됐으니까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볼 텐데요. 그릴 보시면 원래 이게 크롬 테두리가 되어 있었는데 wrapping으로 검정색 유광으로 바꿔버렸어요. 고객님께서 이거를 요청하셔가지고 출고하고 나서 작업도 되는데, 근데 고객님이 차 받기 전에 해달라고 하셔서 시간을 좀 주셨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다 검정색으로 wrapping을 했습니다. 휠은 순정 휠 그대로고요. 이렇게 하단 부분에 크롬 wrapping이나 손잡이 부분 은색 요런 데도 다 wrapping을 했고요. 또 테두리 쪽도 전부 wrapping을 했습니다. All black, 유튜브에서 all black i7을 보시고 그것처럼 하고 싶다고 하셔서 이렇게 wrapping shop도 연계해드리고 저렴하게 딜러가로 시공할 수 있도록 안내드렸어요. Tail lamp, rear light, 후미등 쪽 위쪽도 크롬바가 크게 들어갔었고요. 여기 범퍼 밑쪽에도 크롬 라인이 엄청 큰 게 들어갔었는데 이거 다 검정색으로 지금 바꿨습니다. 자연스럽고 뭔가 포스가 더 느껴지죠? 출고 전에 트렁크 쪽도 한번 체크해 드리고요. i7은 전기차다 보니까 밑에 부분은 크게 차이는 없기는 하지만 요렇게 공간이 더 있기는 하고요. 트렁크 좌측 부분이 살짝 다른 차보다 조금 막혀 있어요. 그래도 원체 넓은 트렁크다 보니까 골프백이나 짐 같은 것도 편하게 실으실 수 있습니다.
휠 다 내짝 깨끗하고요. 랩핑 되어 있는 원래는 크롬이나 은색 장식품들도 블랙으로 잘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이거를 원하셨어요, 고객님은. 이런 것도 혹시 필요하시면 커스텀으로 잘 맞춰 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 공식 딜러인 저나 아니면 혹시 가까운 지역에 있는 딜러들한테도 한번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업 깔끔하게 다 잘 됐고요. 물론 부품을 교체하거나 도장하는 것보다는 랩핑이 퀄리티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이렇게 보면 눈에 별로 안 띄죠? 그만큼 작업이 잘 됐습니다. 실내를 볼 건데요. 정말 아름다운 i7 실내를 볼 수 있습니다. 요즘 많이 빠지는 옵션인 스카이 라운지, 선루프, 조명 기능. 이거는 밤에 ambient light가 켜져 있을 때 보면 정말 압도적인 화려함을 보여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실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아마로네라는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와인빛이 도는 시트 컬러가 특징입니다. 작업 다 하고 났으니까 이렇게 전자장비도 한 번씩 다 작동을 해보고 있어요. 당연히 이상은 없이 작동은 잘 되고 있습니다. 신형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아마로네 시트, 지금 이 차량 같은 아마로네 시트를 포함해서 모카 브라운 시트, 검정색, 그리고 꼬냑 브라운 시트, 이렇게 네 가지의 시트를 선택 가능합니다. 온라인샵 사이트에서 확인 가능하니 리스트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기 차량이어서 스타트 버튼을 좀 전에 눌렀는데 따로 시동이 걸리는 그런 모션은 없고요. 효과음은 납니다. on off로 움직인다는 그런 뜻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자장비 마지막까지 체크하고 있는데 작동 지금 다 잘 되고 있고요. 특별히 이슈거리는 없습니다. Ambient light, interaction bar, 모니터 전부 다 작동 잘 됩니다. 지금 여러 대 BMW를 구매해 주시는 저희 고객님 차량이어서 항상 믿고 맡겨 주시지만 믿고 맡겨 주시는 만큼 이렇게 꼼꼼하게 체크를 해 드립니다.
자동차 인테리어에 센세이션을 불러온 interaction bar, 이제 신형 5 시리즈에도 들어갑니다. 블랙박스 장착하고 출고 마무리 할 텐데요. 그 전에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키가 이렇게 두 개가 제공이 됩니다. 예전에 있었던 디스플레이 키는 없어졌고요. 대신에 이렇게 카드 키까지 같이 제공됩니다. 어차피 요즘에 마이 BMW라는 어플로 차량 조작을 다 하기 때문에 예전에 그 무거웠던 디스플레이 키는 이제 필요가 없어졌고요. 스마트폰으로 그 기능을 다 작동할 수 있으니까 참 좋습니다. 항상 마지막으로 출고 전에 해드리는 블랙박스 세팅 마무리하고 차량 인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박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신경만 써주시면 저뿐만 아니라 다른 딜러분들도 이렇게 기본 세팅 해주시고 출고해드렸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당연히 없어야겠지만 출고하는 날에 간혹 가다가 불미스러운 일이 생길 수도 있는데 세팅이 잘못돼 있어서 녹화가 안 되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출고 전에 한 번씩 다 확인해 드리고 기본 세팅을 다 해드리고 출고합니다. BMW 여러 대 구매하신 저희 고객님, 이번 i7도 감사했습니다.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